안녕하세요. 피부와 마음을 면밀히 살피는 곳 한방아린의 피부마음 진료실입니다. 춥고 건조하며 이렇게 햇볕의 양이 줄어드는 겨울에 가장 힘든 피부 질환이 있는데요. 바로 건선입니다. 건선은 피부의 붉은 발진과 그 위에 쌓이는 각질을 주 증상으로 하는 대표적인 만성 피부 질환입니다. 팔꿈치, 무릎, 생식기, 팔, 다리의 이런 외측, 두피, 그리고 손, 발톱 등이 흔히 생기는 부위이고 대개 몸의 양측에 대칭적으로 함께 나타나는데요. 역건선이라고 해요. 몸에 접히는 부위의 병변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건선 환자의 십 퍼센트 정도에서 건선 관절염이 나타나며 뚜렷한 염증 수치의 상승을 특이적 소견으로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밖에도 건선 환자에게서는 고지혈증, 고혈압, 관상 동맥질환, 당뇨병, 비만의 유병률이 높게 나타나고 있으며 건선의 중증도가 심할수록 대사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건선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지면서 건선은 단순히 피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적인 염증 반응을 보이는 질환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선 피부염 치료 또한 전신 질환의 관점에서 적절한 치료와 함께 적극적인 관리가 반드시 필요한 질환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선의 치료법으로는 국소치료에 있어서는 스테로이드제나 비타민 디 유도체 연고를 사용해서 증상 부위에 도포하거나 또는 광선 치료를 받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연고의 경우에는 효과가 일시적이고 반동현상이라든지 내성 발생, 부신기능 위축에 대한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광선 치료의 경우에는요, 내적인 이런 부작용이 없는 안전한 치료이지만 치료 자체가 굉장히 좀 번거롭고 사람에 따라서 광에 대한 과민도가 다르기 때문에 간혹 화상에 대한 위험, 피부 노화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구치료로 스테로이드제라든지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러한 치료는 전신 면역 억제로 인한 부작용뿐 아니라 면역 억제제의 경우에는 장기 복용 시 신장이나 간 독성에 대한 우려 또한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좀 더 건선 표적 치료로 주목받고 있는 생물학적 제제의 경우에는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알려져 있으나 장기간의 임상 데이터가 없으므로 어떤 추가적인 부작용이 나타날지 알 수 없으며 또 언제까지 주사를 맞아야 하는지에 대한 부담이 있는 치료죠. 지금 건선 치료를 위해서 어떤 치료를 하고 계시든 간에 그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고 치료로 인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또 내 몸 스스로의 회복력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건강한 생활 습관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건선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중요한 관리법 다섯 가지 요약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보습입니다. 건선에서의 보습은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보습을 통해서 각질을 부드럽게 해주면 가려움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건선 각질 강제적으로 막 떼어내거나 문질러서 벗겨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건선은 상처 부위에 또 병변이 생기는 쾌분화 현상이 특징적인 피부염이기 때문에 증상 부위를 긁어서 상처를 내거나 외상이 생기지 않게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선에 유효한 이런 외용제 하나 추천드릴게요. 바로 청대입니다. 청대는 마디풀과에 속한 쪽 또는 마람의 잎 또는 십자아과 식물인 대청의 줄기나 잎을 발효 가공한 분말인데요. 청대에는 인디고, 인디루빈, 트립탑트린, 스테롤 및 아미노산 등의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탄산칼슘과 미량 원소를 포함하는 소량의 이런 무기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인디루빈의 상처 유합을 촉진하는 효과, 그리고 트립탑트린이 건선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 중 하나인 인터루킨 십칠 등의 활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건선에 유효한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저희 한의원에서도 이렇게 건선 환자분들에게는 청대 오일을 외용제로 같이 사용을 하면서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살을 빼야 합니다. 건선과 비엠아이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서 밝혀져 있습니다. 건선 환자의 삼분의 일 정도가 비만을 가지고 있으며 비만은 건선 발생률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살이 찐다는 것은 음식 섭취가 좀 많고 운동이 부족하면서 몸 전체에 이런 대사 기능이 좀 떨어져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죠. 식사량 조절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체중, 특히 복부 지방을 감량하시면 건선 치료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술과 담배를 끊어야 합니다. 술과 담배는 각종 심혈관계 질환, 발암물질, 그리고 대사성 질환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기저 원인으로 이미 알려져 있으며 건선 피부염에서도 악화 요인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특히 지방간, 간수치 상승, 간염 보균자 등 간질환이 있는 건선 환자들에게 금주는 필수적이죠. 그리고 각질 형성 세포에는요, 니코틴에 반응하는 수용체가 있어 흡연을 하게 되면 각질 형성 세포의 분화가 촉진되어 건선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술, 담배 정말 끊으셔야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질 좋은 수면을 확보해야 합니다. 건선 환자분들 중에는요, 정말 열정맨 그리고 열정우먼들이 많으세요. 잠을 줄여가면서 일을 하시고 교대 근무가 이런 필요한 업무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수면은 피로를 회복하고 항염증 호르몬인 코르티솔 호르몬을 체내에서 합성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양질의 수면을 확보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해 주세요. 특히 숙면에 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미디어나 강한 빛을 차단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고지방 식이를 줄이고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건선은 지방독으로 인한 증상이다 라고 말을 할 정도로 고지방 식이에 대한 반응이 큰 질환이고요. 지방을 소화하는 데 관여하는 이런 간담계, 장부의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름진 음식, 육식 위주의 식단에서 벗어나서 섬유질이 많은 곡류, 신선한 야채와 과일, 뿌리채소, 잎채소, 녹황색 채소 많이 드시고요. 육류를 섭취하실 때도 부위 선택이나 조리법에 유념을 하셔서 기름기가 좀 덜하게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건선의 중요한 다섯 가지 관리법 알아봤는데요. 건강을 위해서라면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 같으면서도 또 마음먹고 꾸준히 실천하기는 참 어렵죠. 오늘부터 다시 한번 다짐하셔서 좋은 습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건강은 바로바로 내가 만들어 간다는 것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